중앙으로 있고 중앙에서 넓혀.
나도 엔더펄 있는데요.
어, 나무도끼 나이스.
오, 불사의 토템 아주 아주 좋아.
어, 나 철도끼 이거 괜찮은데?
그걸로 우리 패게?
아니, 드래곤을 패야지. 오야, 나 돌검까지. 야, 이거 그냥 내가 무기 공급하면 되겠다.
우리를 공격한다고?
아니, 무기를 공급한다고.
아, 무기. 아, 아.
그냥 공격해버려. 어.
요,
오! 아, 잠깐.
오.
이거 아이템 이름 잘 봐라.
야, 아무나 나무 줘봐.
오, 나무 없어.
오, 철퇴 나왔다.
오!
오!
오! 오?
야, 끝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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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왜? 드래곤 생성알 나옴?
아니, 그 드래곤 생성알 나오면 그냥 철퇴로 찍으면 되잖아. 아니, 근거는 있지, 근거는 있지.
근데 그러면 또 겁나 겁나 올라가야 돼.
아, 아무나, 아무나 생성알 뜨면 이제 다 게임 끝난다.
현수막.
이거 철퇴 떴어.
염소 떴어.
염소 뒤져. 아, 땅 넓혔어요.
아, 이거.
이제 이제 드알만 뜨면 돼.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서 물까지 딱.
오! 나도 물 있는데 용. 우와!
야야야, 저건 안 돼, 저건 안 돼, 저건 안 돼. 다이아 블럭으로 이제.
어, 나 드래곤 머리.
아이.
<laughs>
엔드 막대기 이것도 필요하지.
어, 야, 나 떨어졌어.
요!
여, 아우 진짜. 분노 분노.
아오, 그노시지.
<laughs>
아오. 야, 이 철퇴인 거 같은데 공속 보니까?
어?
워커 이거 철퇴야?
뭐
그거 그거 네라도끼인데 용.
그거 도끼인데.
아, 에스파이스 도끼야?
아, 알이 진짜 안 나온다.
야, 드알 나와. 아니, 패치됐나?
어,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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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오오오.
자,
일단 일단 올려봐.
어, 근데 대박.
이거 블럭 다 줄게.
너한테 너한테 맡기마. 좋아, 가자.
저 깡 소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청량하냐?
예, 블록 제한 없으니까.
야, 나 뭐해? 나, 어,
야! 아, 야, 야, 불도 없었으면은 뛰어잖아. <laughs> 아이, 물, 물 줄게 올라와. 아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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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오케이, 물, 물, 물.
물, 물 올라와, 올라와. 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.
진짜 워커 차이다 이건. <laughs> 왜 떨어졌어?
그니까 아니 하고 그 좀 충분하다시피 올라가면은 말해줘. 내가 이거 소환하면 되니까.
아니 이 정도면 안 충분해. 어? 야 이거 최대 높이 있다 이거. 야.
아니 그럼 최대 높이에서 때린 다음에 우리가 검으로 개패면 돼.
여긴가? 여기다. 자, 스포, 어서 스폰을 해라.
아니 지금 지금 할까?
오 해해해 가가가가가.
가자! 가자!
가자.
오! 야, 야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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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게
오 야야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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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어!
때려 오지게 때려 오지게 때려 야
나 죽었어.
야야야야 개 아파 개 아파 야.
이
오.
어,
<laughs> 야 오지게 때려 오지게 때려.
어?
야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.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이렇게 야 빠른 빠른.
아이 기다려 기다려.
아니 사람 좀만 더 모으자 이거.
그래, 그래, 그래.
에, 그 와프라 그 중앙으로 길이에요 일단.
일단 중앙에서 넓히자 우리.
아, 이번에도 제발 절대, 제발 절대, 제발
하얀색.
야 제발 철퇴.
절대.
<laughs> 어, 나 눈덩이 있어.
<laughs>
와플 맞춰야지.
오야 안된다 안된다.
야야야야야.
아, 안 떨어졌어 까비.
나
<laughs> 숯이다 숯.
위더 위더 스켈레톤. 오.
그리스인 책 안 써줘.
이거 원래 위더도 나왔었는데, 위더는 이제 안 나옴. 너무 슬퍼.
아니 근데 위도 그거 하면 되잖아. 위도 대가리랑 해갖고 소환할 수 있잖아. 우리가 블럭 같은 거 모아서.
될라나?
하지 마라 진짜.
아 근데 일단 일단 드래곤부터 일단 드래곤부터.
<laughs> 야 하지 마.
드래곤 말고 워든 잡을까?
워든이 더 빡세지 않을까?
일단은 킵해놔.
그러니까 일단 킵해놔. 야
오, 철퇴, 철퇴, 철퇴,
가, 가.
배 갈라.
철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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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퇴.
오 오케이 오케이. 잭팟 잭팟.
아니 이 새끼 아까부터 설대 계속 뜨는데? <laughs>
잭팟.
야, 운이 좋으셔.
아니 지금
일단 다이아.
오 나 철퇴 나 철퇴 나 철퇴 나 철퇴.
콘텐츠를 오 야야야야 더블 잭팟.
오, 오, 좋다.
오.
<laughs> 야.
야 끝나겠는데 이거?
오 나 철퇴 야 나 철퇴 두 개. 야 봐봐 봐봐.
야야 나 줘 나 줘 나 줘 나 나 나 나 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.
나 철퇴 두 개. 야 뭐야. 오 뭐야 뭐야 이거 이번 법은 개 좋아.
아휴,
야야야 줄게 줄게 줄게. 아니 잠깐 이거 뭐야.
야야 잠깐만 야 끝났는데 야 이거 야 이거. 야 드래곤 뜨면 끝났는데 이거?
야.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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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왜 왜 왜. 야 얘 떨어져. 얘 멍청한 새끼.
오 야야 물 물 없었으면 갔다.
어이씨.
오. 야 이
엘더
야, 나,
정도 넓혔으면 나올 만하다 야.
가디언은 뭐야.
아,
그러니까 나오, 나오면 바로 각인데.
야 근데 이 땅 최대한 넓혀야 돼.
야, 야, 이부산 이,
이거 드래곤 넉백 때문에 혹시 몰라.
다 있네. 야, 야, 약간 목좀 깎인 거리 반블럭.
어쩌라고.
오. 아니 너무 너무 세.
<laughs>
밀랍칠 안 했네.
<laughs>
아 밀랍칠 해야 정품인데 진짜 나가라 넌. 아 정박기 그거 쓸 수. 어 야 너 철퇴 떴었어. <laughs>
야야야 사 인 철퇴 미쳤다. 야야야.
아니 씨 아니 잠깐만.
뺄 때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?
아니 잠깐 나 뭐야. 아니 그러니까 철퇴 이렇게 <laughs> 아니 잠깐 절대 사연소?
답이 없, 답이 없어.
아니 이거 그냥 야 온소가 도와주고 있는데 이제.
그러니까 온수가 우리 이거 하라는데?
딱 드알만 뜨면 되긴 해 이제.
뭐야 너 드래곤 알 떴어. <laughs>
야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야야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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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야 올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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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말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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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가.
야야야 아 진짜 이번이 아니면 기회가 없어.
야 진짜 이거는 레전드 억까판이라고 이거는. 야 잠깐.
그러니까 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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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게임 져. <laughs>
야, 나 철퇴 또 나왔어.
야 잠깐.
철퇴 또 나왔어.
야야 오야야야 야야 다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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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.
이씨 야 야 야 와플도 줘 와플도 줘 와플도 줘 와플도 줘.
어, 좋아, 좋아.
야, 야 드래곤을 설치할게 미리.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.
아야 설치하지 마. 설치하지 마. 설치하지 마.
아 그럼 아래에 남을 사람 누구?
설치하지 마. 아니 내가 지금 쌓고 있거든. 내가 위에서 물 깔아줄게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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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 나 워든 생성할 떴어.
야 뭐든까지 잡아 그냥?
그, 그러자, 그러자, 그러자.
에 가버려 그냥? 그 그로자는 총인데용.
어, 음,
드래곤을 뭐지?
워든, 워든 생성을 나왔어.
아니 너도? <laughs>
야야야 철퇴 하나 더 있다는데? 이 미친 미친 게임인가. 야 온수가 보고 있다 이거는.
온수야 사랑한다.
다 다 철퇴 있지 지금.
응.
어 나 철퇴 있어 나 철퇴 있어. 어 다 있어 다 있어 거의 다 있어. 어, 거의 다 있을걸?
철퇴 다 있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그냥 잡는 거야 그냥 드래곤 잡는 거야.
드래곤 깔고 간다 나.
기다려봐 기다려봐.
아 개 떨리네 와. <laughs> 야야야 야 우리 죽으면 안 돼.
아 야 진짜 야. 아야 잠깐 워커가 아직 그 최고점에 안 올라왔어.
야. 야 나 깔고 바로 뛴다.
아야 워커 올라와야 되는데. 어? 야 지금 지금 가면 되나?
응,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
나 나 나. 야 나 나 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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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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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다음, 다음.
오케이 했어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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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
오케이. 다음 근호. 근호, 근호, 근호.
나 나 나 나 나 나 나.
빨리 빨리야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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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야 얘 날라가 얘 날라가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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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오, 야, 나, 야, 어디가?
어? 어.
워든, 워든 잡자.
아 야 이거 빨리 했어야 되는데. 아 야 이거 빨리 했어야
워든 잡아, 워든 잡아.
워든.
야, 워든 잡아.
야 뭐든 뭐든이라도?
어.
야, 야, 뭐 이렇게 되면 워든 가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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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워든, 아니, 소환이 안 돼.
야야 다시 다시 올라가.
소환이 안 돼.
야, 야 소환이 안 돼?
좋아야 안 돼.
어.
아이씨, 얘 뭐야?
아이씨.
야 드알 드알 더 안 뜨냐? 한 번도 안 뜨냐?
이렇게 된 이상,
될 것 같아.
드알 한 번도 안 뜨냐 이거?
이렇게 된 이상,
야, 이
야!
이렇게 된 이상, 너희를 쫓친다.
아니 야 이거 그냥 아니야 이거 네 번째 것까지 딱 쳤으면 잡았을 것 같아.
나
아 진짜 아깝다, 야.
잡은 걸로 치자.
아야, 아야, 아 진짜 한 번 더 하자 이거.
아니야 아니야 한 번만 더
야, 한 판 더 하자.
그래.
해보자 이거.
아, 근데 지금 문을 다 썼는데? <laughs>
때리지 마 때리지 마.
오, 야, 야, 중앙.
오 오.
오, 뭐야 쟤.
에, 나는 중앙맨.
중앙을 선점하시네.
넌 뭐야?
<laughs> 여운대 용.
야 무한물 만들자 이거 가운데 딱 무한물 무한물.
어 어.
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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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
야, 야, 밀지 마, 이씨.
너무 무서워요.
야.
치워, 치워, 치워.
아니 아니
오, 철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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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퇴.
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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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퇴.
철퇴 좋은데?
오야, 야, 다검, 다검, 다검.
요이 다고.
아.
오 돌검, 오 돌검, 오 돌검.
오 나무검, 오 나무검.
그만해.
어우 어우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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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. 내 쪽으로 중앙으로 와봐 중앙으로. 와플 생성할.
아 뭐야?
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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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뭔 니 거야.
야 밀지마 씨.
아깝다.
야 드래곤알 떴다는데.
드래곤알 나왔대.
야 우리 철퇴만 모으자 이러면. 철퇴나 크리스탈 이런 거. 어.
야 씨 깜. 예.
아 깜짝아. 아 깜짝아. 아 깜짝아. 아 깜짝아. 깜짝아.
와 진짜 어그로 광역인데?
모닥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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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닥불.
어 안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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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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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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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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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퇴, 철퇴, 철퇴.
오야 철퇴 두 개 좋아.
야, 야, 야. 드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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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알.
뭐야 드래곤 드래곤 두 마리인데 그러면?
얘들아, 큰일 났어.
왜 왜 왜?
메이스를 실수로 버렸어.
아니.
진짜 트롤이다. 나가라 진짜.
넣어놔, 제발 이거 상자에다 넣어놔.
야, 또 떴어. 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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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뭐야 이 새끼.
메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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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스.
아니 버리고 버리고 받았는데.
트롤이야.
오야 야 나 드래곤알 드래곤알 드래곤알.
오?
야 세 마리야 세 마리야.
진짜예요?
야, 드래곤 세 마리야 드래곤 세 마리.
꿀머리.
가짜야
야 진짜 이거 안 죽으면 이거 무조건 한 번은 잡는다 진짜.
딱 그놈 딱 때리고.
아 이거 설치 안 되냐 이거.
아, 저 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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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야 이거 트랩으로 해도자 그냥.
어 철퇴 또 나왔다 너.
야, 야 철퇴 몇 개야? 세 개 아니야?
어 삼지창 나왔어 삼지창.
지금 다들 지금 일하느라 바빠 지금.
아이씨.
저작권 있어.
오 드래곤 알 나왔다.
야 드래곤 알 세 개, 야 드래곤 알 몇 개야 지금?
드래곤 알.
아 드래곤의 알.
알.
나도 드래곤 알.
야,
앞에 떨어졌어.
야 전력 손상 일도 없어 걱정하지 마.
아, 확인했어 확인했어.
안 돼.
야 이러면은 야, 아니, 야 이러면은 그 한 명이 떨어져가지고 친 다음에 다시 물로 올라와가지고 한 번 더 치자.
좋다 좋다.
아 근데 많지 않아?
근데 겁나 빨리 올라와야 돼.
오.
야 우리 우리 이제 슬슬 하자 이거. 야 우리 해야 돼.
뭐야, 이게?
해야 돼 이제 해야 돼 이제 해야 돼.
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야, 철퇴 있는 사람 다 올라와 봐. 철퇴 없는 사람 밑에 있어도 되고. 야 소환한다 소환한다.
야, 나
응.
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때린 다음에 다시 올라와.
우와, 엔더 드래곤 생성을 떴는데 위에서.
왜 뛰냐 이거 나한테.
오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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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가자.
어디야 어디야.
헤헤헤.
떨어져. 어?
어?
야 뭐.
매도야 너 있냐?
있어. 나 간다.
절대.
빨리 가.
야, 때려.
야,
오, 거기 옮겨. 아, 잠깐만. 잠깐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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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로 먼저 했어야 된다니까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
아니 절대로 때리는데 그걸.
라이펜 때리지 마. 오.
오.
어, 뭐라?
이걸로 못 때려.
불려병님 화이팅하다.
뭐야, 뭐야.
오, 씨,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 어?
뭐야, 미친.
음.